오늘 아침에 제가 읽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고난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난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삶 속에서 받는 고통, 괴로움 이것을 생각합니다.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이해할 때 특별히 염두해야 할 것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받는 고난이 어떤 것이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기독교가 전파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문화와 기독교 신앙에 젖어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복음이 전파될 때에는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고 다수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다수의 품속에서 예수를 믿지 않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그 다수로부터 받는 고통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곳에서 겪는 어려움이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소수가 된 그들이 그 다수 속에서 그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고난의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고난받는 성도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생각할 때 그들은 어떤 모습이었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요. 여기에 그들은 예전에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미 그들과 동질화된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지금은 예수를 믿고 이제는 지나간 곳이 되었으니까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러죠. 그러니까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은 새롭게 변했으니까 과거를 잊고 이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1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그러죠. 이제는 새로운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하는 이야기는 무장하라는 것이죠. 예전의 삶 속에서 새로운 삶으로 바뀌면 그것으로 오는 새로운 세계의 고통이 있지만 갑옷을 입고 무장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라. 그러기 위해서는 육체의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지만 그 육체의 고난을 극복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삼아서 이제 그 고통을 하나하나 극복해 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4절을 보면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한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니 그러죠. 그러니까 그들은 뭐예요? 아직까지 예수를 믿지 않는 다수가 예수를 믿게 된 소수를 향해서 비방한단 말이죠. 하지만 그 비방을 이상히 여기지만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되느냐? 5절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마지막에는 믿음과 믿지 않음에 대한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그런 심판에서 우리가 벗어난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극복하는 사람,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보면 육체적으로는 사람의 심판을 받으나 그것은 뭐냐면 생활 속에서 받는 고난, 힘든 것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삶의 영역에 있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이 새롭게 된 삶의 형태며 모습이고 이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롭게 된 사람은 그 고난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삶을 향해서 전진하게 됩니다. 그 전진하는 모습이 어떤 것이냐? 그것이 오늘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그런 표현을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절을 보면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죠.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새롭게 된 성도는 과거의 모습으로부터 새롭게 변화되었지만 이제는 미래를 향해서 마지막 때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느냐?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8절부터 이야기하는 것은 사랑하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라. 어떻게? 원망 없이. 그래서 여기는 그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대접하라 이렇게 이야기죠. 그들을 사랑하는데 9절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첫째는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0절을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서로는 봉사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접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면 그 이상을 뛰어넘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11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고난의 틀을 벗어난 그 사람은 원망 없이 대접하고 봉사하지만 생색을 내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힘을 가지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것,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나가는 것, 이 모든 것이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11절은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고난의 의미입니다. 그 당시 고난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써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받는 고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거로부터 모든 것을 청산하고 이제는 미래를 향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그들을 대접하고 또 그들과 함께 헌신하는 것, 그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새롭게 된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